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랑 행복한 하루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걸이대를 하나 설치했어요. 다음 주부터는 좀 추워진다고들 말씀들을 하시는데 다 이제 안으로 들여놓을 준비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걸이대 하나를 설치를 하고 베란다를 조금 정리를 했어요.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 제가 베란다 정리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쪽 그 거실 쪽에 있는 요 다육이 선반에는 잠시만 요거 좀 생장등을 좀 위로 올리고 말씀드릴게요. 이쪽에 여기에 있던 아이들, 여기 이 화분에 있던 아이들이 이쪽으로 옮겨갔어요. 여기 베란다 쪽, 베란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옮겨갔고요. 이쪽으로 지금 제가 다 이렇게 옮겨갔고, 여기는 에오니움 아이들하고 미니 아이들만, 미니 화분에 콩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만 이쪽에다 배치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잎꽂이에서 키운 아이들, 요 아이들, 체리로즈 얘도 이 아이들이 잎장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제가 가위박도 내고 잎장도 다 따줬어요. 따줬더니 여기서 목대에서 또 자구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 세상에 여기 잎장이 너무 촘촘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따주면서 보니까 또 목대에서 자구를 올리려고 하고 있고, 여기 매금장미도 마찬가지. 매금장미도 잎꽂이 했던 아이잖아요. 올해 올봄에 잎꽂이 했던 아이 이렇게, 그러니까 순짓기 자꾸 잎꽂이라 그런다. 제가 순짓기 했던 아이인데 여기도 잎장이 너무 많이 붙어갖고 제가 이렇게 다 따줬어요. 따주고 가위밥을 내고, 요 매금장미 가위밥을 내고 이렇게 하면서 정리를 싹 해가지고 이쪽 라인에는 전부 에오니움 아이들. 여기 또 제가 꼬집기 했죠? 잎따기 해가지고 여기 지금 자구들이 이렇게 다글다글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하고 여기 매금장미 한번 보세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색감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죠. 와, 너무 이쁩니다. 매금장미 여기도 풍성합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쪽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들을 에오니움 아이들만 이렇게 제가 이제 순짓기 하고 했던 아이들 이렇게 이쪽에다가 다 배치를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공곰파 콩분에 콩콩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도 요쪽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요 짜투리 공간에다가 요 앞줄에 이렇게 매칭을 해놨습니다.
상아 스페셜 한번 볼까요? 와, 이쁘죠? 상아 스페셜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크고 있고요. 요 아이도 잎장 끝에서 이렇게 빨갛게 물 들어오고 있죠. 너는 이름이 무엇이니? 이름표가 폭 숨어져 있구나. 아이들이 커가지고 <laughs> 이 콩콩분에서 콩분을 넘치게 커가지고 아이들이 요거는 러브레트네요. 러브레트라는 아이인데 잎장들이 그러니까 아이들이 머릿밥이 이렇게 커져가지고 분에 넘치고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여기 있던 아이들 몇몇은 이쪽으로 요쪽 <coughs> 아유 죄송 <coughs> 사례가 걸렸네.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여기 창다육이들이죠. 창다육이는 요 거실 바깥쪽 베란다 쪽 가까운 쪽에 베란다 걸이대 가까운 쪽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진열을 해봤고요. 그리고 걸이대로 나온 아이들, 요 방울복랑 요 아이들, 예, 원종복랑 요 아이들도 제가 지금 꼬집기를 했습니다. 이 아이들도 꼬집기를 했고, 요 아이들이 저기 베란다에 있었는데 나왔죠. 요 사탕금 보세요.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 와, 빨갛게 물 들어가죠. 까라솔도 베란다 안에서 꼬집기를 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걸이대로 나왔고요. 여기 걸이대 나온 아이들이 요 아이도 핑크체리 이 아이도 베란다에 있던 아이 나왔고요. 아메치스도 베란다에 있을 때보다 빨갛게 피멍 들어오죠. 예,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밖으로 나왔고, 드라큘라 철화도 밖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노란 풍선도 여기 후추 화분, 여기 캐릭터 후추 화분이 베란다 안쪽에 있던 아이도 이렇게 걸이대로 나왔습니다. 이 아이도 걸이대로 나오고요. 그리고 핑크 베라금도 베란다 안쪽에 있었는데 얘도 걸이대로 나왔고요. 이렇게 걸이대로 아이들 이렇게 좀 꺼내놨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제가 여기 또 새로 이렇게 딱 정리를 싹 했습니다. 정리를 싹 하고, 요 잎꽂이 했던 아이들, 올 초반에 보여줬던 그 조그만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 아이들을 저쪽에 보여드리지 않았던 반대쪽 베란다 그 틈새에다가 넣어놨다가 얘네들은 데리고 들어왔어요. 얘네들은 데리고 들어왔고, 틈새에 넣어놨다가 너무 잘 컸죠. 너무 잘 커서 데리고 들어왔고, 여기 잎꽂이 아이들은 브론즈 금이랑 프리티랑 같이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요거는 완전히 브론즈 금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요 잎꽂이한 요 아이도 많이 컸어요. <gasps> 세상에 이렇게 컸습니다. 야, 여기도 보세요. 잎꽂이한 아이들. 요것도 잎장 이렇게 제가 가위밥을 냈어요. 자구가 커서 요 가위밥을 냈고요. 모주 잎장은 가위밥을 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러블리 로즈. 요것도 잎꽂이 해갖고 성공했죠? 이 아이도 잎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잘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쪽 반대쪽 베란다에 걸이대를 오늘 하나 설치를 새로 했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걸이대를 하나 다시 설치를 했고요. 쫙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베란다 안에 있던 아이들 이렇게 데리고 나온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모모카 금이죠. 모모카 금도 데리고 나왔고요. 요거 벤바디스는 밖에 있다가 베란다로 들어갔다가 다시 걸이대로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얘가 아리엘 철화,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 갑자기 아리엘, <laughs> 버벅댑니다. 아리엘 철화도 이렇게 걸이대로 나왔고요. 요 아이도 <laughs> 먼로도 이렇게 걸이대로 이렇게 나왔어요. 좀 물 좀 드리려고 데리고 나왔고, 얘도 먼로죠. 얘도 먼로. 얘 3두, 얘는 2두, 3두. 그리고 요거는 스타마크도 베란다에 있던 애 걸이대로 데리고 나왔고, 벤바디스도 걸이대에 있다가, 얘도 베란다에 있던 아이 데리고 나왔네요. 그리고 이 아이도 베란다에 있던 아이 걸이대로 나왔고, 이 아이 보세요. 물 먹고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소인재금도 좀 가을이라 데리고 나왔습니다. 요것도 베란다에 있던 아이 드라큘라 철화가 제가 두 포트인가 세 포트가 있는데 이쪽에 데리고 나왔고, 소인재가 아니고 얘가 이름이 뭐죠? 소인재가 아니고 얘는 물 먹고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성장하는데 100분은 어디로 사라지고, 화이트 그린이죠. 화이트 그린이 100분은 어디로 사라지고 이렇게 싱그러운 모습만 보여줘가지고 얘도 햇볕 받고 좀 다져지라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온나이트 얘도 데리고 나왔고요. 뮤졸린이 그 짜투리 그 베란다 밑에 그 걸이대 저쪽 걸이대 밑에 그 짜투리 공간에 요 있던 뮤졸리도 데리고 나왔어요. 뮤졸리도 층수를 얼마나 올렸는지 여기도 가위밥을 내가지고 제가 색깔 너무 이쁩니다. 뮤졸리도 가위밥을 내가지고 목대 잘라버리면 안 되고, 뜯어버리면 안 되고, 가위밥을 내가지고 목대 튼실하라고 요 로제트 요거 다져지게 키워야 되는데 애들이 입장이 막 허블레 해가지고 <laughs> 요 원종 프리티도 요 미니 걸이대 있죠. 원래 이 걸이대가 여기에 있던 건데 요걸 좀 저쪽으로 밀어내고 요 새 걸이대 설치하면서 요게 원종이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도 원종 프리티가 또 있어요. 여기 있죠. 원종 프리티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여기에 있던 아이를 여기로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도 제가 2023년도에 데리고 와서 잎꽂이 하나에 잎꽂이 해갖고 이렇게 컸어요.
분갈이 한번 해줬고, 이 아이도 라울 같은데 이 아이도 지금 여기 이쪽으로, 이쪽 걸이대, 미니 걸이대에 있던 아이를 이쪽으로 옮겨서 데리고 왔고, 그 다음에 여기 잼스톤은 저쪽 첫 번째 걸이대에 있었죠. 저쪽 첫 번째 걸이대에 있던 잼스톤을 요 새 걸이대로 데리고 왔고요. 메밀꽃도 첫 번째 걸이대에 있던 아이 이쪽으로 옮겨왔고, 이 아이는 이제 저 베란다 안쪽에 아파트 단지 안에 있던 아이, <laughs> 아파트 단지 안에 있던 아이예요. 아마테라스 금, 여기 아마테라스 금이 이렇게 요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자구가 베란다 안에서 또 웃자랄까봐 걱정돼서 이렇게 데리고 나왔답니다. <coughs> 그 다음에 여기 루나솔라도 베란다 안쪽 아파트에 있던 아이 데리고 나왔고요. 수아베 오렌스가 꽃향기가 그렇게 좋다 하더라고. 얘가 너무 감사하게 잘 커준 거예요. 미농하이에서 작년 12월에 데려와고 얘가 얼었었어요. 얼어가지고 와, 이게 살까 말까 막 진짜 작년 12월에 왔죠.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요게 얼어있는 애를 그냥 그대로 방치했더니 요렇게 컸어요. 크고 자구도 이렇게 내갖고 자구도 크고 있고, 수아베 오렌스가 꽃이 피면 향기가 그렇게 좋다는데 꽃 핀 거는 못 본 것 같고 내년에는 좀 피워줄래나 기대 한번 해봅니다. 수아베 오렌스이고요. 요것도 새벽별도 베란다 안에 있었어요. 안에 있으니까 빛을 못 봐서 이 아이도 데리고 나왔답니다. 그 다음에 콜로라타 얘도 베란다 그 아파트 단지에 있었어요. <laughs> 저희 베란다 안에 아파트 단지에 있던 아이 데리고 나왔는데요. 그리고 크리스티 뷰티, 예, 크리스티 뷰티도 그 베란다 안쪽에 있던 아이 데리고 나왔고, 요것도 멀로죠. 멀로도 잎장이 쭉 길쭉하게 나왔어요. 안 다져져가지고 그러니까 다져주려고 데리고 나왔고, 이 아이는 뿌리 커팅해서 심은 아이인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이름은 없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라탐철화, 이 아이도 베란다 안에 있던 아이였고요. 홍조도 데리고 나왔고, 그 다음에 핑크브라보가 색깔 너무 투명하죠. 핑크색이 들어와야 될 텐데 <laughs> 너무 투명합니다. 그리고 나나후크도 데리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 레드벨벳도 아파트 단지에 있었어요. 아파트 단지에 있던 아이 데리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위즈뷰티 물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캔디분에서 그 아파트 단지에 캔디분 세트로 이렇게 나란히 있는 데서 이렇게 잘 컸어요. 거기서 생장등 아래서 이렇게 물들면서 자구들도 이렇게 내고 여기 안에도 자구가 나오고 있고 여기도 밑에 자구 나오죠. 그래서 얘도 빛 좀 보라고 데리고 나왔고, 리오 하트도 그렇게 아이가 크지를 못하고 요 캔디분에서 크지를 못하고 시들시들하면 물 주고 시들시들하면 물 주고 그랬는데 조금 이렇게 철화, 여기 뒤에 있는 건 철화예요. 철화가 살짝 웃자라는 것 같아 갖고 이 아이도 데리고 나왔어요. 얘도 빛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 데리고 나왔고, 그 옆에 크림티도 여기 베란다에 있던 아이 데리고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이렇게 걸이대를 새로 설치해가지고 데리고 나온 아이들 이렇게 소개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오후 3시인데도 날씨가 해가 빨리 지네요. 단풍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희 아파트 단지에 이렇게 단풍이 예쁜 색으로 물들었네요. <laughs> 오늘도 행복한 저녁 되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